자, 이렇게 담배는 사람 몸속에 굉장히 많은 병을 만들어냅니다. 그 이유는 담배 속에 안 좋은 물질들이 있어서겠죠. 혹시 여러분들 담배 속에 얼마나 많은 안 좋은 물질이 있는지 알고 계십니까? 놀랍게도 담배 속에는 4,000가지가 넘는 유해 물질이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담배를 피우는 흡연자들은 이 유해 물질들을 전혀 무서워하지 않는다는 거죠. 자, 제가 여기에 풍선 한 개를 준비해왔습니다. 지금부터 여기에 있는 이 풍선을 사람의 몸이라고 한번 표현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기 위해서 제가 담배 한 개를 준비했는데요. 자, 뒤에 있는 분들까지 모두 잘 보일 수 있도록 아주 큰 담배를 준비해왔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담배 속에는 굉장히 무서운 유해 물질들이 가득 들어있습니다. 먼저 한번 꺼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담배 속에는 사람의 몸을 병들게 하는 아주 무시무시한 유해물질들이 가득 들어있습니다. 하지만 말씀드린 것처럼 흡연자들은 이 유해물질들이 몸속에 들어와서 자신의 몸이 아무렇지 않을 거라고 믿고 있다는 겁니다. 바로 이렇게 말이죠. 자, 하지만 이게 사실일까요? 사실이 아니겠죠? 담배 속에 있는 유해물질은 우리 몸속에 들어가서 언제 어떻게 우리의 몸을 파괴시킬 겁니다. 바로 이렇게 말이죠. 감사합니다.